네, 안녕하세요. 저는 GS 홈쇼핑 이노베이션 랩에서 일하고 있는 김진아입니다. 저는 직원들이 조금 더 행복하게 성장하는 좋은 회사 만들기에 관심이 있습니다. 예전 같은 환경에서는 경영의 환경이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굉장히 똑똑한 리더 한 명의 지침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. 그들의 현명한 선택을 직원들이 받아서 어떻게 빨리 잘 실행하느냐가 생존의 가장 중요한 점이었다면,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는 고객의 라이프에 대해서 모두가 어떻게 빨리 sensing하고 빨리 대응하느냐의 생존의 핵심이 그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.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왜 직원 경험이냐라는 좀 의아함이 있으실 텐데요. 그러한 변화에 대해서 리더의 가이드라인이 직원의 일상에 하나하나 하나 규칙처럼 적용되기는 사실은 어려운 거거든요. 결국 그들을 둘러싼 업무 환경 안에서의 경험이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도전하고 고객에게 조금 더 쉽게 부딪힐 수 있도록 경험을 만들어주느냐가 점점 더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. 직원 경험이 가져가야 되는 본질적인 가치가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처음에 이러한 변화, 좀 더 예전에 대기업의 오래된 일하는 방식 말고 요즘과 같은 방식으로 일하려면 어떤 게 변화해야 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해외에 굉장히 좋은 그런 약간 좋은 기업 문화를 가진 기업들을 벤치마킹 하는 걸로 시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이를테면 실리콘밸리의 놀이터 같은 사무실이나 굉장히 유연한 근무 환경들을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, 그게 과연 요즘의 시대에 직원들이 원하는 경험인가라는 문제의식이 저희 회사에 있었어요. 그래서 보면은 사실 직원들이 정말 원하는 건 성장하는 경험, 성취하는 경험, 내 손으로 문제를 해결해보는 경험이더라고요. 그러한 경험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직원들에게 쉽게 쥐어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사실 있고, 조금 더 작은 성공의 경험들을 통해서 큰 문제에도 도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시도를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다라는 변화를 일으킨 것 같아요. 변화하는 환경 속에 대응을 하려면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많이 내야 하고, 그 아이디어 중에 어떤 게 성공할지 어떤 게 실패할지 사실 아무도 모르거든요. 근데 이러한 걸 하는 거는 굉장히 떨리고 두려운 일이에요. 직원들이 그런 시도를 할 때 옆에 누가 있다, 누가 도움을 준다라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조금씩 안도감을 갖게 되고 자신감 있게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저희는 변화의 시작을 사실은 공간에서 했어요. 차츰차츰 이렇게 녹아 들어갈 수 있는, 젖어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의 구획 같은 거를 좀 없애고 칸막이도 없애는 식으로 오픈 공간을 먼저 디자인을 했고요. 그 공간에서 직원들이 조금 더 협업하는 것을 도와주는 프로젝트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